안녕하세요. CNUH 위클리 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첫째 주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충남대학교 병원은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발표한 제구 차 관상동맥 우회술 적정성 평가에서 종합점수 구십육 점 사구로 구 회 연속 일 등급을 받으며 허혈성 심질환 치료인 관상동맥 우회술 진료의 높은 수준을 인정받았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교육인재개발실은 노인센터 오 층 대강당에서 직장 내 효과적인 소통 문화 활성화를 위해 전 직원 대상 이천이십사 년 명사 초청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명사 초청 특강은 국내 일 호 프로파일러이자 동국대학교 경찰행정학 교수인 권일용 강사의 특강으로 마음과 성격으로 보는 소통의 심리학이라는 주제로 특강이 진행됐습니다. 다음으로 심장내과 정진옥 교수가 최근 대한고혈압학회 제삼십일 대 회장으로 선출됐습니다. 임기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일 년입니다. 충남대학교병원 대전 아토피 천식교육정보센터 정은희 센터장이 질병관리청에서 주관하는 이천이십사 년 만성질환 연구포럼에서 알레르기 질환 예방관리에 이바지한 공로를 인정받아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진단검사의학과 윤진상 임상병리사는 최근 대전 시민의 건강을 보호하고 보건의료 향상에 기여한 공로로 의료 관련 분야 유공자로 선정되어 대전광역시장상을 받았습니다. 충남대학교 병원은 아이행복지기 어린이집으로부터 바자회를 통해 조성된 수익금을 의료소외계층 환아 의료비 지원금으로 기부받았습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첫째 주 위클리 뉴스입니다. 감사합니다.